에, 여러분, 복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어떤 것이 복이라고 생각해요? 어떤 사람이 가장 복받은 자일까요? 어떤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일까요? 이 성경에 보면 어떤 것이 복받은 자고 복이란 무엇이고 어떤 사람이 가장 이 세상에서 복받은 자인가? 가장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이걸 성경에서 잘 가르쳐 줬어요. 이 복이라는 건 크게 보면 두 가지입니다. 하늘의 복이 있고 땅의 복이 있어요. 하늘의 복은 신령한 것, 영원한 복입니다. 변치도 않고 없어지지도 않는 영원히 누리는 복. 땅의 복은 한계가 있어요. 이 땅에 우리가 사는 동안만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셔요. 우리를 창조할 때부터 우리에게 복을 주셨어요. 또 그 복된 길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러니까 복 받는 것은 하나님이 제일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다는 자체가 가장 행복한 줄 아시기 바랍니다. 가장 복받은 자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걸 오늘 본문에서도 가르쳐 준 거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가 지혜의 가장 근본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면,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이 세상에 어떤 것도 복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복이라는 원문의 뜻을 보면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라 하나님에게서 복이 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면 복이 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안에서 복을 받고 누리는 거예요. 이 행복이라는 단어의 뜻도 하나님이 함께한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그 복을 받고 누리는 거예요. 이걸 창조할 때부터 우리에게 알려주신 거예요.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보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하나님을 알고 예수를 알면 그게 가장 복받고 영생을 얻는 비결이에요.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고 그를 믿으면 구원받고 영생을 얻는 것이니까 이 세상에서 영생을 얻는 것만큼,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만큼, 영원한 천국에 가서 영원토록 그 축복을 누리는 것만큼 복받는 일이 어디 있겠어요? 그걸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시는 그 유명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볼 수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하시기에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내게 배우라 하시기에 베드로는 삼 년 동안 열심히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기적을 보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한 가지 한 가지 다 듣고 배웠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이 점점 누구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리하여 참 지식과 참 믿음이 합쳐져 가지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신앙 고백이 나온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예수님께서 물으셨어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아, 직선적으로 너는 나를 누구로 믿느냐? 도대체 나를 누구로 알고 이렇게 따라다니느냐? 제자들에게 물으신 거예요. 다른 사람이야 뭐라고 하든 남들이야 뭐라고 하든 나를 누구라고 하든 그거 상관없다. 너희는 나를 누구로 아느냐? 나를 누구로 믿느냐? 개인적인 물음입니다. 네 하나님은 도대체 누구냐? 네가 믿는 바는 도대체 무엇이냐? 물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안다는 것, 이것은 어떻게 보면 일생 동안 우리가 평생 알아야 할 과제입니다. 평생 세상 천하의 지식 다 알아도 하나님을 모르면 그거 다 헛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지식의 근본이, 뿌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에요. 우리가 이 땅에서 모든 것이 다 지식이든 경험이든 어떤 것이든 노력이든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아야 나를 제대로 알아요. 하나님을 알고부터 그때부터 진짜 이 세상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른다면 다 필요 없어요. 마지막 가보면 다 헛것이에요.
유명한 종교개혁자 이 깔뱅, 칼빈은 이런 말을 했어요. 그의 책에서 첫 페이지에서부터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지식이 없이는 나 자신에 대한 지식이 없다. 한마디로 말하면 나에 대한 지식은 내가 죽을 때까지 노력해도 나를 몰라요. 내가 누군지 몰라요. 하나님을 알아야 제대로 내가 누군지를 알아. 하나님을 알고부터 내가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가는지도 알아. 나를 본다고 나를 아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알고 나서야 결국 나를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보고 나를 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발견하기 전까지는 나 자신을 발견할 수 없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눈이 이 점 영 좋아도 캄캄한 밤중에 빛이 없어 보세요. 눈이 이 점 영이든 일 점 영이든 영 점 이든 아무 상관없어요. 눈이 스스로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빛이 있어야 눈이 보이는 거예요. 사물이. 하나님의 성령의 빛이 비춰져야 내가 영적인 눈이 떠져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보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는 한마디로 말하면 인간은 그 어떤 것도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볼 수도 없어. 알 수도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식의 근본인 거예요. 그 유명한 포카이스라는 사람은 하나님을 모르는 인생이 행복을 찾는다는 것은 쌓여있는 건초더미에서 바늘을 찾는 것과 같다. 중요한 것은 그 건초더미에 바늘은 원래부터 없었다는 것이다. 네. 여러분, 바늘이 있을 것이라고 평생을 찾고 찾았는데 원래부터 없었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을 모르면 죽을 때까지 헛수고만 하는 거예요. 원래부터 없는데 있는 줄로 착각해가지고. 그런 무지한 우리 인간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바로 찾기 전에는 그 모든 것을 지식이든 재산이든 노력이든 수고든 행복이든 무엇이든 간에 그것은 아무가 의미가 없어요.
이것을 반드시 알아야 돼. 그래서 우리는 가장 중요한 것이 평생 과제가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호세아 선지자도 보세요. 하나님을 알자. 여호와를 힘써 알자. 하나님을 제대로만 알면 내가 누군지를 알고 세상이 무엇인지도 알고, 그래서 인생이 그때부터 복이 돌아오고 행복한 의미 있는 인생을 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가 꼭 천국 가기 위해서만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천국은 예수 믿으면 마지막에 당연히 가는 거고, 그리고 이 땅에서 내가 누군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내 삶의 의미가 무엇인지, 내 사명이 무엇인지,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런 모든 존재의 의미부터 보람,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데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그런 거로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 곧 나 자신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자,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세요. 그 줄거리가 이렇게 이어져요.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니까 예수님께서 바로 말씀하는 거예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살아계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참 여러분, 예수님이 주님이시고 그리스도가 구주이심을 믿고 고백한다는 것은 인간의 힘으로, 노력으로, 지식으로, 혈통으로 되는 것이 아니요. 죽을 때까지 노력한다고 몰라요. 성령의 빛으로 우리의 영적인 눈을 뜨게 하셔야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보게 되고 알게 되고 깨닫게 되고 믿어지고, 그래서 구원받고 영생을 얻게 되는 거예요. 아무라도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아무라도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성령의 빛으로 우리에게 빛을 보여주셔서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보게 돼, 알게 돼. 그래서 예수를 오늘 베드로처럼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나의 구주이십니다. 나를 구원하러 오신 메시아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내가 믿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믿게 하셨어요. 성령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는 것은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자만 믿게 되어 있어요. 구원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그러니 우리는 얼마나 복받았습니까? 우리 한번 따라서 하세요. 나는 복받았다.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 믿습니까? 내가 믿은 게 아니에요. 아무리 지식이 있어도 하나님을 아는 게 아니에요. 교회를 삼십 년 다녀도 예수가 진짜 나의 구주이심을 믿어지는 사람이 있고 아직까지도 못 믿는 사람이 있어요. 믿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가 나의 구주로 믿어지고 예수를 믿고 입술로 고백할 수 있다는 것은 최고의 축복이에요. 가장 복받은 사람. 예수님께서 그 뒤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베드로라. 자, 그때부터 베드로요. 존재가 달라졌어. 삶의 의미가 바꿔집니다. 바요나 시몬이 베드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는 반석이란 뜻인데 아주 높은 이름입니다. 바요나 시몬은 우리가 아는 대로 그냥 요한의 아들, 그냥 육신적으로 엄마 아빠가 결혼해서 태어난 그냥 육신의 아들. 그게 바요나 시몬이요. 요한의 아들이다. 어떻게 보면 그냥 평범한 사람일 뿐이요. 아무것도 아니요. 갈릴리 어부일 뿐이요. 그런데 예수를 주님으로 구주로 고백하고 예수를 똑바로 알아보는 바로 그 순간에 바요나 시몬은 베드로가 돼요. 너는 이제부터 베드로다. 위대한 베드로가 됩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어버려요. 하루에 삼천 명씩 회개시키는 능력의 사람이 됩니다. 왜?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바요나 시몬, 평범한 그냥 사람, 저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만 잡던 어부가 완전히 베드로라는 이름으로 바꿔집니다. 의미 있는 삶으로 바꿔져요. 인생이 달라져요. 삶의 보람을 느껴요. 하나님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알아요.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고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아는 사람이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얼마나 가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여러분, 어디 베드로뿐이겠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를 똑바로 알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로 아는 그 순간에 내 존재가 높은 의미로 바꿔지는 거예요. 한낱 죄인에 불과하던 아무것도 아닌 그런 인간의 그냥 사람일 뿐이었는데, 벌레만 또 못한 죄인일 뿐이었는데, 예수를 믿고 예수 안에서 내 자신을 보니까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됩니다. 얼마나 가치 있는 하나님이 나를 이 세상에 보냈고 내가 이 세상에서 무엇을 위해 태어났는지 하나님이 그 사명을 깨닫게 되고 그걸 위해서 인생을 보람있게 의미 있게 가치 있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내 존재가 베드로가 바꿔진 것처럼 바꿔지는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당신은 나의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당신 없이는 내가 존재할 수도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사람입니다. 내가 그냥 우연히 태어난 사람인 게 아닙니다. 아무렇게나 그냥 살다가 죽는 인생이 아닙니다. 하루를 살아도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당신은 나의 구주가 되십니다. 예수님은 나와의 관계가 분명히 정립된 거예요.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십니다. 이걸 고백하는 그 순간에 베드로가 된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의 신앙 고백에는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만나는 사람 많지요. 수많은 사람이 교회 다니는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스도를 따라다니면서 병 고친 사람들은 아마 아, 예수님은 참 훌륭한 의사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신비한 기적을 본 사람들은 아따, 예수님은 참 아주 희한한 능력을 가지신 대단한 마술사 정도로 생각할 수도 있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아, 정말 지혜로운 분이다, 뛰어난 선생님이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도 예수님을 랍비라고 부르는 사람 얼마나 많았어요. 랍비요, 선생님, 당신은 참 훌륭한 사람입니다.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가르치는 걸 보니까 대단합니다.
아무라도 그런 말씀 가르치는 게 아닌데 어디에서 그렇게 배웠습니까? 참 뛰어나신 분입니다. 아, 예수님은 도덕적인 생활을 보면서 아마 성현 군사, 성현 군년, 예? 군자 정도로 생각했을 거요. 뭐 석가모니나 저 공자처럼 참 훌륭한 사람으로 생각했을 거예요. 거룩한 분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의 경우는 달랐습니다. 베드로 보세요. 예수님을 삼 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보는 눈이 달라졌어요. 아, 처음에는 베드로도 예수님을 선생 정도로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면 뭔가 좀 나도 능력의 사람이 되고 내가 뭔가 좀 이익을 얻겠다. 예수님을 따라가면 나도 뭔가 출세하겠다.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예수님의 행하신 기적을 보면서 예수님을 보는 눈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분은 하나님이시다. 이분은 나와의 관계가 나의 구주이시다. 나를 위해서 오신 분이구나. 내 죄 문제를 해결하고 나를 구원시키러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걸 발견하여. 그걸 발견하기까지 쉬운 게 아니잖아요. 예수님을 보는 시각이 달라지기 시작한 거예요. 베드로는 베드로만이 가지는 인식이 있습니다. 어떤 병자가 낫고 몇 명이 나았고 어떤 희한한 능력이 나타났는가? 오병이어의 막 기적을 베푸니까 아, 정말 거기에 몇 명이 먹었는가? 어떻게 나눠줬는가? 어떻게 이런 기적이 일어났는가? 그런 걸 본 게 아니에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이런 기적을 행하신 분이 누구냐? 이분이 도대체 누구길래 어떤 분이냐? 그걸 본 거예요. 보는 눈이 달라졌어요. 어떤 사람이 병이 나았느냐가 아니라 병 고치는 분이 도대체 누구냐? 여기에 베드로의 훌륭한 점이 있잖아요. 예수님의 수많은 기적을 보면서 이분은 하나님이시다. 이분은 온 인류를 구원하러 오신 메시아다. 나의 구주가 되신다. 이분은 그리스도다. 점점 점점 예수님에 대해서 알기 시작하고 오늘 본문에서 고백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으로 인하여 내가 어떤 이익을 얻고 교회에 나와서 내가 어떤 병을 치료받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모든 사건, 성공과 실패, 다른 모든 사건들 속에서 내가 점점 교회를 다니면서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아야 돼. 희미하게 보였던 예수님이 점점 점점 밝히 드러나는 예수님의 하나님인 것을 보게 돼야 돼. 이분은 하나님이시구나. 그냥 한낱 요셉의 아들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냥 인간 중에서 조금 뛰어난 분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분은 하나님이요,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점점 알게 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점점 알게 되어서 눈이 떠지는 사람이 복받은 사람이, 가장 복받은 사람. 예수님의 교훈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수없이 들었어요. 그러나 무엇을 들었느냐, 얼마나 많이 듣고 깨달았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말씀이 옳으냐 그르냐 그런 이야기도 아니에요. 베드로는 그 많은 말씀을 들으면서 아, 이분은 하나님이시다. 이분은 그리스도요 메시아다. 나의 구주가 되신다. 이것을 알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모습으로 교회에 다니십니까? 그 많은 날 동안 성경도 읽었고 수없이 말씀을 들었고 은혜 받았다고도 하고 수많은 기적도 체험하고 많은 기도도 해보고 찬송도 불러보고 다 했어요. 그러나 그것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많은 말씀을 듣고 찬송을 부르고 기도하면서 점점 점점 그리스도의 얼굴이 밝히 드러나야 돼. 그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내 눈이 떠져서 보게 돼야 돼. 그래서 내가 입술로 고백해야 돼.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나의 구주가 되십니다. 그리스도십니다. 이걸 고백할 수 있기까지가 중요한 거죠. 그리고 내 앞에 있는 저 하나님의 나라가 훤히 보여야 돼. 그래서 진짜 예수를 제대로 믿는 사람은 언제나 천국을 바라보면서 항상 감사와 기쁨으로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거죠. 어떤 환난 역경이 와도 넘어지지 않습니다. 스데반 집사가 기도하면서 주님의 보좌를 보잖아요. 주님의 모습이 보이잖아요. 영적인 눈이 떠지니까.
그리고 주님이 베드로가 신앙을 고백하니까 칭찬하세요. 너 참 많이 배웠구나. 지식이 많이 늘었구나. 그런 칭찬이 아니요. 너 이제 참 내 제자들만 하구나. 제자의 자격이 무엇이겠어요? 오래 따라다녔다고 성경을 많이 안다고 되는 게 아니죠. 주님이 말씀하는 것 보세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너는 보고 들었다. 보고 들은 경험만 가지고 나를 안 게 아니다. 네가 노력해서 나를 제대로 안 것도 아니다. 네가 그렇게 나를 제대로 알게 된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 눈을 열어주셔서 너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셔서 성령이 역사하셔서 너는 나를 제대로 보았구나. 너는 정말 이 세상에서 가장 복받은 자이구나. 그러면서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엄청난 축복입니다. 예수를 자기의 구주로 고백하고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예수와의 관계를 맺으니까 이 땅에서 자기의 존재의 의미를 알게 되고 내가 무엇을 위해 왜 살아야 되는지도 알게 되고 내 삶이 얼마나 가치 있다는 것도 알게 되고 그래서 이 땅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된 삶을 누리게 하시는 거죠. 여러분, 가장 복받은 사람이 누구겠어요? 예수님을 자기의 구주로 믿는 사람이, 아니 믿어지는 사람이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 믿음을 가진 자, 예수 믿는 자, 그걸 고백할 수 있다는 것, 그때부터 인생은 달라지기 시작하고 그때부터 복 있는 사람이 되고 그때부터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서남교회 성도들은 바로 베드로처럼 예수를 믿는 자로서 가장 복받은 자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가장 행복한 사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이 축복을 누리며 사는 능력 있는 신앙생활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